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짠! Toun28 이번 달 바를거리가 또 새로 왔는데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번에 Toun28이 무슨 멤버십? 이런 게 생기면서 조금 바뀌었나봐요. 그래서 제가 뭐 주문하면서 같이 여지껏 쓴 게 있어서 삼십 퍼센트 할인? 제품 할인이 한 개가 된다고 해서 제품 하나를 같이 시켰거든요. 같이 볼게요. 이거는 제가 주문한 몸 바를거리 탄력 수분 자몽 블랑향을 주문했고요. 이게 온 가족용이길래 제가 아이들이랑 같이 쓰려고 주문해봤어요. 이렇게 육십 밀리리터짜리가 세 개가 들어있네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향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 제품 너무 궁금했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오, 되게 꾸덕한 크림 같은 제형이고요. 오, 근데 바르면 세타필처럼 약간 생크림 느낌으로 펼쳐지고요. 보습력이 되게 좋네요. 촉촉하면서 약간 무거운? 지금은 너무 덥고 습해서 무거운 느낌이 살짝 드는데 애기들은 그래도 이런 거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약간 무거운 걸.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향도 그렇게 진하지 않고 뭐 로즈향이 살짝 나는 정도? 어, 아주 좋은데요? 그럼 이제 오늘의 바를거리는 뭐가 왔는지 볼게요. 이번 달 바를거리 그린 여름, 저번이랑 똑같이 클로렐라 들어있는 건가 봐요. 어, 이걸 보시면 짜잔! 저는 한부이고 수분, 수분 진정 강화, 색소 트러블 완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 베이스는 비삼의 라이트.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게 너무 가벼워가지고 저번 달에 보내주신 게 요청을 했더니 다른 걸 보내주셔서 그걸로 맞교환을 했었거든요. 이번 달에도 똑같이 비삼으로 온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짠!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이니셜, 이니셜 새겨져 있고 여기 비삼에 지엔비라고 돼 있네요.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오늘이 팔월 오일인, 팔월 육일인데 오늘 도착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비삼의 라이트.
보이시죠? 비삼의 라이트로 이렇게 돼가지고 왔네요. 한번 이것도 열어볼게요. 똑같이 마개가 있고, 어, 그러고 보니까 수분 바를거리는 마개가 없네요. 이건 이쪽에 발라보면 비삼이라서 질감이 조금 더 되직해졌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음, 너무 가벼운 걸 바르면 지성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쉽게 날아가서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까 몸 바를거리보다는 가벼우면서 그래도 너무 가볍지 않고 약간의 유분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톤 이십팔의 리뷰를 마칩니다. 제가 진짜 맨날 톤 이십팔만 리뷰해가지고서는 뭐 협찬이라도 받는 줄 아실 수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제가 좋아서 계속 사는 거예요. 톤 이십팔 토너도 새로 산 게 있는데 그것도 리뷰 곧 해가지고선 올릴게요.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